자, 이조약초방입니다. 자, 여기 화면에 보이는 것이 바로 뭐냐면은 머루입니다. 자, 이렇게 좀 탐스럽게 익었죠? 그 검게 잘 익은, 그러니까 머루라고 해도 관계가 없고, 그 다음에 산머루라고 해도 관계가 없어요. 그래서 검게 잘 익은 산머루를 채취해갖고 여러분들이 생즙으로 먹을 수가 있죠. 그 다음에 또 생으로도 먹잖아요. 자, 그리고 담금주라든지 효소를 담아서 여러분들이 복용하면은 혈액순환을 활발하게 개선시켜 갖고 몸을 따뜻하고 건강하게 만드는 것이 바로 이 머루의 효능입니다. 자, 이런 경우가 있죠. 여러분들이 이제 그러니까 나이가 든다든지, 그 다음에 이제 직업상 스트레스를 이렇게 받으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제 몸이 많이 약해지죠. 특히 이제 어디 부분이 약해지면은 신장이라든지 방광이라든지 이렇게 신우가 약해지면서 요 부분의 면역력이 극도로 떨어지는 수가 있어요. 자, 그럼 여러분들이 어떻게 소변은 보고 싶은데 소변이 시원하게 나오지 않고 찔끔찔끔 나오는 경향이 많이 있죠. 아마 그 여러분들 그 오십 대 이상인 분들 이런 거 한번 경험도 또 이렇게 한 경우가 있을 겁니다. 물론 이제 그렇게 그 음주를 심하게 하시는 분들도 이제 이런 경우가 있죠. 자, 그래서 그 이렇게 그 신우의 면역력이 떨어지면서 요 시-, 이제 신우, 그 다음에 방광, 그 다음에 신장에 염증과 종기가 막 생기면서 소변이 시원하게 나오지 않고, 그 다음에 소변이 이렇게 막 혼탁하게 쌀뜨물처럼, 여러분도 어떤 때 피곤하면 그러잖아요. 특히 이제 남성분도 이렇게 오줌 소변을 놓게 되면은 쌀뜨물처럼 툭 튀어나오는 수가 있죠. 바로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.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그 신장이나 방광, 신우에 염증으로 시달려 갖고 그 부분이 면역력이 많이 떨어졌다는 얘기예요. 자, 그리고 이제 그 이렇게 쌀뜨물 같기도 이렇게 나오기도 하고, 그 다음에 막 미끌미끌 해갖고 막 기름처럼 보이기도 하는 것이 바로 이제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서 소변에 혈액이 삭-, 이렇게 섞여 나오는 것이 바로 특징이라는 얘기죠. 그래서 소변을 갖다가 자주 보면서 짧게 나오고 또 시원하게 나오지 않으면서 껄끄럽게 나오는 것이 바로 특징이고, 그 다음에 방울방울 떨어지면서 심한 통증을 느끼는 게 바로 특징이에요. 자, 이런 경우에 여러분들이 잘 익은 이렇게 머루를, 머루의 열매는 항균작용, 그 다음에 항염작용 상당히 뛰어나요. 그래서 요것이 바로 신장이라든지 방광이라든지 신우에 염증이 생긴 것을 빨리 없애는 효능이 대단히 좋습니다. 그래서 혹시라도 여러분이 신장이나 방광의 신우에 뭐 이렇게 좀 약하고 소변발이 안 좋다 이런 경우에는 요 머루를 갖다가 여러분들이 드시면은 바로 요 부분을 갖다가 튼튼하게 만들어갖고 소변발을 갖다가 시원하게 보는 이런 효능이 이 머루에는 대단히 효능이 좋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머루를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생으로 먹으셔도 되고 즙으로 먹어도 되고 효소로 이렇게 드시면은 아주 이렇게 놀라운 신장, 방광, 신우에 아주 튼튼하게 만들었고 놀라운 효능을 가지고 있다는 것 좀 알아두시기 바랍니다.